안녕하세요. 다온슬아파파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무더운 하루 보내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식사들은 하셨나요? 오늘 찾아온 맛집은 예전에 지인이 소개로 몇 번 방문한 적이 있는 맛집인데 오랜만에 한번 생각나서 방문했습니다. 여기입니다. 황해해물탕. 위치는 경북 칠곡군 약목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정확히는 약목면사무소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면사무소 주차장을 이용하고 바로 건너편에 위치한 식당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식당 내부는 깔끔하게 입식 테이블이 놓여 있네요. 예전에 방문했을 때는 전부 좌식 테이블이었는데 깔끔하게 입식 테이블로 바뀌었네요. 안쪽에 방도 있어 아이들과 가족끼리 오면 좋겠네요. 메뉴판입니다. 가격은 대구에 비해 좀 저렴한 편이네요. 해물탕집답게 해물탕, 해물볶음, 해물칼국수, 해물볶음국수 등이 있는데 이 집은 해물탕도 맛있지만 해물칼국수와 해물볶음국수가 유명합니다. 저희는 해물볶음국수 주문했습니다. 해물볶음국수, 얼큰이 국수는 이 인 이상 주문이고 해물칼국수는 일 인 주문됩니다. 낙지를 제외한 다른 것들은 모두 국내산을 사용하네요. 주문하고 바로 기본찬이 차려지네요. 심플하게 오이고추와 김치, 특히 이 식당 김치 맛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진하게 풍기는 멸치 젓갈 냄새와 적당히 절여진 배추의 아삭거림이 일품입니다. 처음 나온 양이 좀 적긴 하지만 바로 리필이 됩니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해물볶음국수가 나왔습니다. 정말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 가격은 일 인 팔천 원입니다. 커다란 접시에 칼국수와 홍합, 새우, 쭈꾸미가 들어가 있는 해물볶음국수입니다. 대파와 당근, 배추도 보이네요. 볶음국수 면발은 적당한 두께의 칼국수 면발입니다. 불그스름한 양념을 두른 볶음국수가 먹음직스럽게 보이네요. 홍합 껍질을 골라내고 본격적으로 먹을 준비를 합니다. 한 번 더 잘 섞어준 다음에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면발은 칼국수 면발이라 쫄깃하니 식감이 좋네요. 칼국수 면발에도 양념이 잘 배어 있어 맛있습니다. 양념은 해물찜을 할 때 사용하는 양념을 볶음국수에 같이 사용하는지 맛이 해물찜을 먹을 때 나는 양념 맛 같았습니다. 해물찜에 칼국수를 넣으면 이런 맛이 날 것 같네요. 저렴한 가격에 해물찜 먹는 기분이 듭니다. 뻑뻑하니 걸쭉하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전체적으로 단맛이 적고 은근한 매운맛이 좋습니다.
낙지가 쭈꾸미?
처음에는 매콤함이 강하게 오지 않는데 계속 먹다가 보면 그 매콤함이 더해져 이마에 땀이 한 방울 두 방울 나기 시작하면서 은근한 매운맛이 올라옵니다.
쭈꾸미? 야, 뭐야? 이거 먹는다.
아마도 저는 맵찔이라서 그런 거겠죠. 그런데 맵찔이인 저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있는 매운맛입니다. 먹다가 삼 인분 주문할 걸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칼국수를 어느 정도 먹고 나니 볶음밥이 메뉴판에 있길래 주문하려고 하니 볶음밥은 해물탕, 해물찜, 해물볶음 등에 나오고 해물볶음국수는 공깃밥을 추가해서 비벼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바로 공깃밥 주문하니 남은 볶음 칼국수에 공깃밥 두 덩이 올려주시고 김가루 솔솔 뿌려주십니다. 맛있게 쓱쓱 비벼서 이 차전 준비해 봅니다. 비빔밥 역시 맛있네요. 볶음국수의 맛을 그대로 담은 비빔밥입니다. 이 비빔밥의 김가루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해물볶음 비빔밥에 김가루가 들어가니 감칠맛이 정말 일품이네요. 다음에 방문해서 먹을 때는 김가루를 조금 더 달라고 해야겠습니다. 비빔밥을 다 먹어갈 때쯤에 후식으로 단호박 식혜를 주시는데 달달하니 맛이 좋더라고요. 매콤함이 줄어들고 속도 편안해지는 게 좋네요. 매콤하고 맛있는 해물볶음국수와 비빔밥, 후식으로 단호박 식혜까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